Yo, DJ drop that! 아, 오랜만에 또 항상 오랜만이에요.
아, 항상 오랜만이야.
네, 오랜만에 춘천 동네 형이랑 리액션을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쇼미 10은 처음 아니에요? 같이 하는 거?
맞네.
그쵸?
어.
진짜 이렇게 오랜만에 9에서 10으로 바로 점핑해가지고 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결승전 끝나고 결과도 다 알고, 아, 이번에 제가 항상 그 좋아했던 머드 더 스튜던트, 아, 준결승에서 떨어졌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아. 나 그거 왜 떨어지는지 모르겠어.
<laughs> 응원하자마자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쉽긴 한데, 그래서 뭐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저희 팬들이 또 댓글로 머드 리액션을 좀 많이 해달라 해가지고 이번에 머드 불협화음, 악동 뮤지션이 피처링으로 나온 불협화음을 한번 리뷰해보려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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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오케이, 뭐 사실 악동 뮤지션 어디 가든 어울리는 또 색깔이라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그리고 머드 스튜던트 그 목소리랑 찬혁이랑 그 목소리가 되게 비슷해요.
네. 네.
그러니까 일부러 이건 노리고 피처링을 섭외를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목소리가 비슷하고 톤도 비슷해서 이건 신의 한 수였다.
맞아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요즘 쇼츠에 너무 많이 보여서요.
네. 맞아요.
<laughs> 느세. 네. 한번 바로 들어보러 가시죠.
가보시죠. Let's go!
Hey, let's go. 가자. 야, 잘생겼어. 뿔, 협.
Yo. 학교 친구들은 나 빼고 PC방에 가네. 잘 됐어. 나 집에 도착해 건반에 손을 올리지. 난 이걸 바랬어. Right. 나한테는 이게 게임이자 지도가 없는 여행이야. 나는 어른은 못 되지. 상상은 항상 도를 지나쳐. Let me 나를 부끄러워하네. 미안해. 말도 듣는 걸 수술이 안 된대. 나는 모난돌 상처로 생긴 내 어두운 면들이 많아. 모서리가 돼서 나는 어른이 아니야. 그러기엔 버릇이 나빠. 난 불협화음. 내가 랩을 사랑했던 이유는 그거야.
아,
자, 칭찬부터 받고 가겠습니다.
살짝 끊고 갈까요? 네, 좋았어요.
아, 아니 솔직히 이런 diction delivery를 뭐랄까 음을 넣으면서 하는 게 너무 신기해.
진짜. 아, 다시 봐도.
너무 잘해요 진짜.
그러니까.
최적화됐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나는 솔직히 얘기하면 요즘 힙합 가사들이 굉장히 가볍고 의미 없고, 근데 정통 힙합이래.
네. 네. 음, 음,
되게 무겁고 막 뭔가 이렇게 와닿는, 그러니까 공감되는 가사보다는 무거운 주제들로 난 존나 멋있어, 난 존나 flex해 라는 그런 가사들이 많았는데, 저기에 자기 이야기들, 자기의 진심이 담긴 이야기들 가사를 써서, 모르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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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이게 힙합을 굉장히 좋아하는, 정통 힙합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 좋아할 수도 있지만, 이거 솔직히 10대, 20대들의 공감 영역대를 잘 건드렸기 때문에 PC방 간 내용들부터 시작해서 자기 모난돌이다, 자기 상처받은 이야기들, 이런 걸 가사로 잘 녹여서 나 너무 좋았어.
음, 맞아요. 응. 사실 머드님이 되게 호불호 갈렸던 게 가사의 의미가 엄청 함축돼 있어요.
음, 음, 맞아.
항상 진짜 저도 이해 못하던 그런 verse들이 많았는데 이거 불협화음 자체가 시청자들이랑 친해지려고 가볍게 썼다는데도 그래도 의미가 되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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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렵진 않았지만 되게 같이 소통을 잘 하고 싶었던 그런 느낌의 이야기가 아닌가.
음, 그쵸.
너무 좋아요.
음.
오케이, 그러면 한번 악동 뮤지션 가자!
한번 너 노래. 오케이.
수연아 가자!
사랑했던 이유는 그거야.
은색.
협, 협,
불, 협,
불, 협.
Let's go! 알고 있었지.
음,
아, 신난다 신나. <laughs> 표정이 되게 많아요.
음.
너무 급해 맘이 열릴 때까지 기다려줄래. 잠시 잠시 나한테 기대지 말길. 나는 엘리베이터 못 같이 모두 멀어지기 시작해 점점. 나의 아이돌은 다른 시대에 살았었어. 당신은 한숨만 쉬다가 목숨을 끊었고 나는 숨을 쉬기 위해 목줄을 끊었어. 우리는 똑같이 쓸모없고 세상은 뭐같이 아름답지. 누가 나를 사랑할 수 있다 했어.
아,
거짓말 치지 마 재수 없어 당신.
<laughs>
두발 규제를 벗어나자마자 단발병 동심이 없어진 자리에 생긴 환상통. 그냥 색깔이 다른 것뿐이야. 나는 무력화.
자, 일단 여기서 자, 레전드 나오기 전에 여기서.
아, 아,
저도 불협화음 자주 듣거든요?
예.
근데 운동할 때마다 들어서 가사를 잘 몰랐는데, 이거 가사를 보면서 하니까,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음, 음, 음.
되게 좀 감동도 있었는데 그 비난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뭐 되게 뭔가 비판?
음. 비판.
아, 무슨 사회 비판, 사회적 비판.
사회 비판. 사회 비판. 사회적 비판.
어 와닿았어요, 되게.
받았어.
네.
나는 가사들, 지금 있는 가사들이 이게 생각 없이 쓴 게 아니라 본인이 되게 깊숙이 느껴서 나온 얘기들이라고 생각하는 게 요즘 20대들이 되게 힘들잖아.
음. 아, 음, 음, 맞아요.
10대, 20대들이, 10대들도 어딜 갈지 몰라서 방황하고 20대들은 사회에 나왔어도 자유롭게 행동은 하지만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서 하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쓸모가 없다라는 그런 비난에 대해서 정면으로 이제 반격을 하고 내 감정 상태는 이래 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잘 담아서 어찌 보면 되게 무거운 가사고 슬픈 가사인데 이거를 되게 또 밝게 표현을 하니까 어, 더 좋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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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비트도 밝고 이게 뭔가 밝으니까 더 좋았어.
아, 더 좋았어.
저도 그랬어요.
이게 무겁게 얘기했으면 되게 우울하고 침울하고 기분 나빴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밝게 얘기하니까 아, 이걸 좋게 희화시켜서 이렇게 힙합이라는 또 소재로 갖다 녹아드는구나.
음, 음, 음. 그러니까 머드 형님이 대신해 준 거죠.
음,
개소리 하지 마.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해준 게 아닌가.
그렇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뭐 아, 이제 하이라이트가 나오는데 듣고 가죠.
네.
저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아, 저 이게 벌써 뭐 한 20분 이상 본 것 같은데.
그렇지.
자, 바로 갑시다.
음.
<laughs> 쇼츠 영상.
색깔이 다른 것뿐이야. 나는 불협화음.
팝은 안 멋져.
쩌.
대박.
아, 너무 웃겨 진짜. 근데 잘해. 근데 잘해.
수현이 부끄러워해.
와.
동묘 앞에 아버지 할머니 패션 쇼미더머니가 세상을
You 사랑 my life.
말라.
<laughs> 자, 레전드입니다.
아,
왜냐하면 쇼미 나와서 쇼미를 <laughs> 까고 가요.
깠어. 그러니까. 이거 제작진들이 얼마나 웃었을까.
와. 아, 근데 같이 즐길 수 있었지 않았나.
그러니까 이것도 또 하나의 희화시킨 내용이야.
네. <laughs> 맞아요.
무거운 내용, 아까 그 침울한 내용을 그 힙합 가사로 희화시켰다면 이건 또 쇼미를 또 희화하는 그런 내용들인 것 같고, 일단 찬혁이는 내가 보기에는
음, 음, 음. 네, 네, 네.
쇼미 처음 피처링 하잖아.
그쵸.
소원을 이뤘어. 본인의 GD병을 공식적으로 풀 수 있는 데를 찾은 거야.
네. 아, 근데 이제 완전 사람들이 그렇게 GD병 GD병 놀렸는데, 지금 말이 나오는 게, GD와 자이언티를 합치는 그 이상이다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지금, 근데 제가 봐도 음악성이 천재여서, 이젠 그냥, 이제 뭐 그냥 깔 게 없다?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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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치. 음. 아, 그치. 어.
일단은 세 명 다 사람들 눈치 안 보고 본인들이 하고 싶어하는 영역을 과감하게 밀어붙여서 도전하는 사람들이라 어찌 보면 요즘 20대 친구들의 표본이다.
음, 음, 음,
사람 눈치 안 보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난 자유롭게 당당하게 자기 앞길 걸어가는 그런 느낌이라서 난 이게 또 하나의 힙합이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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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힙합의 문화고 힙합 트렌드를 잘 반영하지 않았을까?
오케이. 오케이, 한번 그거 끝까지 듣고 이어서 얘기해보죠.
네, 가봅시다.
가자. 정화. 음색 정화.
아,
화음, 씨.
협화, 불, 협화, 불, 협. <laughs> 배에다가. <laughs>
Let's go!
아, 백댄서가 아래 내려가 있었구나. 아, 난 이게 제일 신났을 것 같은데.
야, 이거 현장에서 난리 났죠.
어, 그렇지.
신나서 난리 났죠. 아, 떨어져서, 씨.
어, 저 봐, 저 앞에 사람들 막 점프 뛰는 거 봐.
아, 아니, 악동 뮤지션도 참. 아이, 왜 떨어졌어? 아유, 참. 멋있다.
아, 좋았어.
제 최애였습니다. 네.
솔직히 따지면, 솔직히 얘기하면,
음,
쇼미더머니 무대, 쇼미더머니 10 무대 중에서 가장 개성 넘치는 무대였고, 그리고 뭐 어떤 사람이 그런 댓글을 남겼더라고.
음. 아, 맞아요. 음.
느슨해진 힙합 씬에 이찬혁이 긴장감을 줬다라는, 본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어, 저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참 기발한 발상이다. 뭐 어떤 래퍼들은 그런 얘기했죠.
음,
이센스나 스윙스가 대한민국 힙합은 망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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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큰일 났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이게 어찌 보면 트렌드의 변화라 생각해.
맞아요.
이게 솔직히 힙합이라는 문화가 40대, 50대, 60대가 끌어가는 문화가 아니잖아요.
음, 그쵸.
근데 10대, 20대, 30대들은 이런 힙합 트렌드를 힙합이라고 한다라고 하는, 뭐 어느새부터 어느 옛날에 개무시당했던 그 singing 랩이 이제는 하나의 문화가 됐고 힙합의 하나의 장르가 됐고, 그랬듯이 이런 개성 있는 힙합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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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가사가 절대 가볍지 않잖아. 뭐 웬만한 힙합 가사 가벼운 거 얼마나 많아. 어?
그쵸.
나는 앞만 보고 가지 뭐 이런 거 어떻게 난 그 가사가 더 가볍다 생각해.
아, <laughs>
자기 자랑만 하고. 근데 여기는 공감할 수 있는 내용. 원래 힙합이 흑인들의 그 어두운 그 역사를 대변해주고 그들의 불만과 그들의 아픈 그런 상처들을 치유해주기 위해서 이제 랩을 시작한 그런 건데 어찌 보면 이게 10대, 20대들의 그런 아픈 현실들을 밝게 희화시켜서 하나의 공감되는 그런 음악을 만들지 않았을까. 굉장히 작품성으로 따지면 9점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10점 만점에.
어휴, 9점밖에 안 돼요?
10점 만점이에요.
저는 9.8점이요.
아, 그 정도로?
네.
아, 그건 아무튼 아니 개성 넘치는 무대라서 어쨌든 굉장히 잘 듣고 있고 좋아하는 음악이 됐어요.
그죠. 확실히 개성으로는 모든 걸 원래 다 사로잡기 힘든데 악동 뮤지션이라는 카드랑 이렇게 개성 넘치는 머드가 합쳐져가지고 그냥 이런 이 세상에 대한 뭐 비판 그리고 뭐 현실 이런 것들 다 담아주고 대신 말해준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진짜 너무 잘 들었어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예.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지. 지금 뭐 어쨌든 20대들은 힘들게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학업에 정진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쉬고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이 가사를 들으면서 굉장히 위로를 많이 받을 것 같아.
네.
저 친구도 저 사람도 나랑 다르지 않았구나. 어, 내 옆에 공감하는 그 친구도 나랑 같은 마음이겠구나. 이 20대들, 10대들을 하나로 뭉쳐주는 <laughs> 그런 노래이지 않을까.
근데 확실한 건 가사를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음. 아, 진짜.
저처럼 그냥 듣고 있으면 그냥 노래가 좋다 하다가 오늘 처음으로 가사 보니까 마음이 또 좋네요.
어, 음, 음.
네.
그러니까요.
아무튼 저희는 그럼 다음에 비오 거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네. 예.
오케이, yo, 비오, let's drop it, yo!